매년 핼러윈 파티에 진심인 외국인들. 올해에는 K-팝 데몬헌터스의 열풍에 맞춰 본인들이 직접 제작한 입이 떡 벌어지는 코스튬과 집 꾸미기를 선보였습니다. 전 세계에 등판한 한국의 저승사자들도 눈길을 끌었는데요. 외신은 당연한 일이라며 현재 글로벌한 엔터테인먼트 중심에 있는 케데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27일 ABC 뉴스 등 외신은 오는 31일 핼러윈을 앞두고 넷플릭스 인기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헌터스의 영감을 받은 의상이 매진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을 포함한 외국에서는 통상 9월 말에서 10월 초까지 핼러윈을 준비하는 바. 실제로 틱톡 등 SNS에서는 최근 외국인들이 핼러윈을 맞이해 케데헌 캐릭터로 코스튬한 영상이 게재되고 있는데요. SNS에 공개된 영상 속에는 케데헌 내 걸그룹인 헌트릭스와 보이그룹 사자보이즈에서 아이디어를 받아 직접 제작한 의상 및 소품 등을 착용한 외국인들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외국인들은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즈 외에도 영화에 등장한 더피와 서씨, 코리아 아줌마 등으로 코스튬하는가 하면 라면, 젓가락 등 한국적인 소품을 통해 핼러윈 파티를 꾸몄죠. 또한 자신의 집 담벼락에서 케데헌을 테마로 스케일이 남다른 프로젝트 매핑쇼를 선보여 보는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문화가 깃든 저승사자의 검은 갓과 두루마기 등을 착용한 수많은 아이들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해외에 거주 중인 한 누리꾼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이웃집 부부가 진지하게 핼러윈을 준비하는데 한복을 주문하고 싶어 저에게 같이 골라달라고 했다며 더 놀라운 건 포토존으로 사용할 병풍도 주문하려고 하더라고 밝혔습니다. 캐나다에 살고 있는 또 다른 누리꾼은 동네 어딜 가도 저승사자가 있다며 불 꺼진 집 앞 나무 꼭대기에 매달려 바람에 날리는 게 제일 무섭다. 그냥 진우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 한국인들만 무서운 이상한 상황이라고 전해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앞서 구글이 운영하는 핼러윈 코스튬 순위 사이트 프라이트가이스트에 따르면 이달에만 전 세계 핼러윈 코스튬 검색 트렌드 1위부터 5위까지 모두 케데헌 캐릭터가 차지했습니다. 헌트릭스 멤버인 루이, 조이, 미라를 비롯해 사자보이즈 진우, 베이비사자가 순위권에 이름을 올렸고 조선시대 민화 자코도에서 따온 호랑이 캐릭터 더피 또한 8위를 기록했죠. 한때는 어른, 아이용 할 것 없이 케데헌 코스튬 품절 대란이 일어났다는 전언입니다. 이에 부모들이 직접 케데헌 의상과 소품을 제작해 아이들에게 입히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전했는데요. USA 투데이는 코스튬 차트 1위를 차지한 케데헌에 관해 당연한 일이라며 현재 케데헌은 전 세계 엔터테인먼트 중심에 있는 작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 NBC 뉴스 등 현지 매체들은 이와 관련해 미국 전역과 전 세계에 고루 퍼져 있는 케데헌의 열풍이라며 핼러윈 말고도 생일 등 기념일에 케데헌 테마 파티를 여는 것이 유행이라고 분석했죠. 한편 핼러윈데이는 미국 등 서구권에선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즐기는 축제 개념의 대중적인 명절인데요.
어린이들이 유령이나 괴물 분장을 한 채 이웃집을 돌아다니며 사탕과 초콜릿을 얻는 문화로 악령이 해를 끼치지 못하도록 자신들 또한 변장하던 풍습으로부터 이어졌습니다.